오리 올라온다. 오빠, 오리들이 올라왔어. 어떡해?
너 오리, 오리.
유진이 도망가는데?
오리.
<laughs>
너 도망가지 마. 저기 오리 있네, 오리.
어머,
오리.
유진아, 어떡해?
유진아, 오리. 유진아, 오리.
<laughs> 예.
저 오리들 다시 간다. 지금 오리들 다시 간다. 유진아. 유진아, 일로 와. 친구들. 오리. 오리. 얘기해. 아, 저기 봐. 오리. 유진아, 오리.
하얀색
어이구, 오리들이 많이 오네. 안녕, 얘네들아. 자, 오리한테 안녕 해야지. 안녕. 오리 안녕. 오리 안녕하세요. 오리 안녕하세요. 응? 따띠. 오리 안녕하세요.
아빠,
오리 안녕하세요 해야죠. 오리 안녕하세요. 그렇지. <laughs> 오리한테 인사 안 해도 돼, 유진아. 우리한테 인사 안 해도 돼. 자, 오리들 다시 간다. 오리 잘 가. 오리 빠이빠이 해야지. 오리 빠이빠이. 빠이빠이. 오리 빠이빠이. 자, 유진아. 오리 갈 거야. 유진아, 이제 오리 간다. 유진아, 저 오리가 안 가고 있잖아, 지금. 이제 오리 가는데?
다음에 유진이 오리 가면 깎아준 것 같아.
오리 가고 있지? 오리 방구 꼈다. 오리 빠이빠이. 새, 새, 때가 아니라 새, 새.
네, 둘,
유진아, 이제 우리 가자. 저쪽으로. 왜 안 가? 그래서 오리 보고 싶어? 오리 다 갔는데? 유진아, 오리 다 갔어. 응? 유진아, 오리 다 갔어. 응. 어디? 어디, 오리. 아직 저 멀리 있는데 그래. 응. 유진아, 오리 다 갔다 가자, 이제. 어? 유진아, 오리 갔어. 이제 가자. 예. 돌. 유진아, 가자. 왜? 그 개미. 유진아, 개미들 있지? 개미. 해봐. 개미. 개미.
뭐야,
개미야, 개미. 오리 아니야. 개미야, 유진아. 응. 유진아, 가자. 저쪽으로.
어디지?
자, 오리한테 빠이빠이. 오리 빠이빠이. 아, 오케이. 잘했어. 아, 인사는 안 해도 돼. 오리한테는 인사하는 거 아니야. 아, 빠이빠이만 해. 빠이빠이 시작. 빠이빠이. 됐어. 오리 빠이빠이. 됐어. 유진이 아빠 와봐. 유진아, 잘했어. 이제 가면 돼. 알았지?
오, 오리들 온다, 오리들, 오리들. 야, 오리들 왔네. 오리들 왔다. 유진아, 오리들 온다. 너만 보면 오리들이 따라오네. 와, 오리들 오네. 유진아, 오리들 온다. 야, 오리들 봐봐. 오리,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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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괜찮아, 오리들은. 유진아, 쫄지 마. 유진이 쫄지 마. 괜찮아. 괜찮아. 오리들이 쫄지 마. 유진이 쫄았어? 유진아, 유진아, 오리들 인사해야지. 아니, 안녕, 안녕. 그렇지. 인사하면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 오리한테는. 안녕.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인사해야지. 자, 오리들 다시 가네. 유진이 보려고 왔는데. 응? 오리들이 유진이 보려고 왔다가 다시 가네. 응? 유진아. 유진아. 오리. 오리. 응?
왜 그래, 유진아? 오빠한테 오네.
유진아, 오리. 유진이 오리하고 지금 맞짱 뜨는 거야? 어? 응이야? 우리 오리. 오리하고 맞짱 뜨는 거야? 오리한테 안녕 해야지, 안녕. 오리한테 안녕. 유진아, 오리 안녕. 오리한테 가봐, 유진아. 오리한테 가봐. 쫄아서 말을 하네. 유진아, 쫄지 마. 괜찮아, 괜찮아. 쫄지 마. 오리한테 가봐. 오리야. 오라. 오리야. 어? 유진아, 오리한테 가봐. 오리 저기 있네. 어? 오리한테 가봐. 오리 친구. 유진아, 오리 친구한테 가봐. 가보자, 아빠랑 같이. 오리야, 일로와. 오리야, 일로와. 아, 오리야. 오리야. 오리 저기 있네. 어. 오리야. 오리 저쪽 가네, 유진아. 응? 오리 갔다, 유진이가 안 불러서. 응? 유진아, 오리 저기 있잖아. 오리 갔는데? 오리 불러야지. 오리 다시 와?
오리 다시 온다. 오리 안녕. 유진아, 오리 안녕. 그렇지. 안녕. 손 흔들어줘. 유진아, 오리 손 흔들어줘. 오리 안녕. 오리 안녕. 오리가 유진이 앞으로 가네. 유진아, 오리 안녕. 오리 한 마리 또 왔다, 친구. 유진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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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진아. 오리 봤지? <laughs> 오리 앞에 있네, 계속. 유진아, 일어나. 일어나. 유진아, 일어나. 유진아, 오리 좋아, 안 좋아? 어? 오리 어때? 오리 한번 볼까? 자, 오리. 유진아, 오리 어때? 저쪽에 또 오리 오지? 오리 온다. 유진아. 또 내려가? 어디가? 유진아. 우와. 응. 너 뭐해? 응? 유진아, 너 뭐해?
아빠.
아빠? 오리. 오리.
엄마.
응, 엄마 저기 있잖아. 응. 유진아, 일로 와. 가자. 응. 오리들 가자. 오리들 따라간다. 너무 가까이 가면 여기 퐁당해. 아무리 얕아도. 응? 그렇지. 이렇게 좀 떨어져서 봐, 오리.
엄마.
엄마. 그림자로 보이지, 엄마?
엄마 있다.
유진아, 저 오리 불러야지, 오라고. 어? 유진아, 오리 오라고 불러야지. 어? 오리. 유진아, 오리. 오리 안 불러? 빠빠빠빠.
유진아, 아빠 간다? 왜? 이제 가야지. 저 오리 하나 오네. 유진아, 아빠 간다? 응? 유진아, 아빠 간다? 응, 그거 가면 안 돼, 유진아. 자, 저기 밖에 있지?